자, 이제 그래프를 이용한 함수의 극한입니다. 함수 극한을 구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그래프에서 그래프 따라가는 게 가장 보기가 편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다. 그지? 그렇긴 한데 실제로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매번 그래프를 그리는 게 불편하니까 대입으로 웬만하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겠다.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 대입으로 풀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일단은 함수 극한값을 구할 때 기본적인 생각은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얘기했어. 기본적인 방법은 뭐라 그랬어? 대입입니다. 그지? 그러니까 대입해서 극한값이 얻어지는 케이스는 뭐야? 연속 함수이면 무조건 대입한 게 극한값이라 그랬어. 맞아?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이게 연속함수는 끊어진 곳이 없는 함수란 말이야. 이렇게 연속함수일 때는 자, x는 a. 그럼 limit x가 a로 갈 때 fx라는 녀석을 계산할 때 원칙이 특정한 숫자를 향해 가는 방법은 항상 두 가지가 있어. 우극한하고 좌극한, 그치? 근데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a에서의 함수값이나 무조건 셋 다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어. 연속함수면 무조건 그럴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연속함수일 때는 그냥 극한값 구하라는 말이 곧 함수값 얼마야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연속함수일 때는 대입으로 우리가 극한값을 구하는 거다. 됐죠? 연속함수일 때는 극한값 이꼴 뭐다? 함수값이다. 그래서 연속함수일 때는 대입한다. 됐죠? 그런데 불연속 끊어진 곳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우극한, 좌극한 따지고 뭐 이런 짓거리들을 해야 된다. 말뜻 이해됨? 그래서 기억을 꼭 잘 해둘게요. 자, 이렇게 갑시다. <clears throat> 요거 갑시다. <clears throat> 얘는 일단은 분수함수야. 분수함수의 포인트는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돼? 0이 되면 안 돼. 근데 마이너스 1 집어넣었더니 분모가 뭐 돼? 0 돼. 이렇다는 얘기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끊어지든지 뭔 일이 일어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대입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케이스가 아닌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든가 아니면 좌극한 우극한 따져야 돼. 알겠지? 그럼 이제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볼 겁니다. 자, 이때 봐봐. 자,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플러스로 갈 때 x 더하기 1에 제곱분의 마이너스 1도 계산해보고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로 갈 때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도 우리가 계산을 해보도록 하자. 우극한하고 좌극한을 다 계산해 볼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대입으로 우리는 일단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야. 오케이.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1에다가 아주 조금, 되게 조금인 양수를 더했어. 이런 뜻이야, 사실은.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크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양수인 놈을 아주 조금 더한 상태야. 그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에 플러스를 대입하면 1하고 마이너스 1은 없어지고 요 쬐깨난 플러스만 남겠지. 요 쬐깨만 플러스를 우리는 뭐라고 쓰냐면 0 플러스 이렇게 쓴다. 아주 조금 0보다 조금 큰 수. 이해되겠지? 그럼 0 풀을 제곱하면 여전히 0 풀이겠지. 그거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1인 상태 맞지? 너는 계속해서 작아지는 상태. 그러면 무한소잖아. 작아지는 상태. 분수는 계속 어떻게 돼? 절대값이 커지는 상태. 그런데 부호가 마이너스네. 그지? 그럼 부호를 제거하면 이 값이 뭐야? 무한대지. 근데 마이너스니까 정답이 뭐야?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되겠다. 빨리 이해 된다. 오케이. 자, 너 갑니다. 마이너스 1 마잖아. 마이너스 1 마면은 마이너스 1에서 음수, 아주 조그만한 음수를 뺀 거야. 마이너스 0. 아니, 뺐대. 음수를 더한 거야. 그지? 마이너스 0.0000001 이런 걸 더한 거라고 지금 현재. 그지? 그럼 여기 1하고 마이너스 1은 없어지겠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꼬랑지만 남을 거 아니야. 이 마이너스는 바로 0마라고 써지는 놈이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을까요? 그럼 0마를 제곱하면 음수였는데 제곱하니까 양수로 바뀌었지? 그럼 얘가 0 풀이 된 거야. 말뜻 이해가죠? 위에 마이너스 1이 있잖아. 그쵸? 그럼 0 풀이면 계속 작아지고 있는 상태. 근데 전체는 절대값이 커지는 상태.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야. 너랑 너랑 똑같네. 좌극한 우극한이 똑같으니까 너를 쓸 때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쓰기는 해야 돼. 알겠지? 그러나 발산하는 거야. 극한값은 없는 상태야. 알겠지? 무한대면 발산하는 거니까 이해되겠지? 자, 이 녀석 가겠습니다. 이 녀석. 역시 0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이 되니까 우극한 좌극한 따져봐야 된다. 알겠지? 자, limit x가 0의 플러스로 갈 때 절대값 x분의 1, limit x가 0의 마이너스로 갈 때 절대값 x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죠? 그럼 0의 플러스 양수네. 그지? 양수 그냥 0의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분의 1이죠? 이게 다 얼마야? 요거 무한대. 맞지? 자, 요거 갑니다. 0의 마이너스에다가 절대값 붙이니까 역시 양수로 변신하겠네요. 답 얼마야? 역시 무한대. 너도 무한대고 너도 무한대니까 너 답 뭐야? 무한대라고 쓰기는 해야 돼. 알겠지? 시험지에 만약에 이 녀석의 극한값을 구해. 그러면 발산합니다. 이렇게 쓰면 안 돼. 무한대라고 쓰고 옆에다 뭐 양의 무한대로 발산 뭐 이 정도 써주긴 해. 하든가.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발산합니다. 이렇게 쓰면 안 돼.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렇게 써줘야 돼. 꼭. 알겠죠? 그래서 대입해서 푸는 걸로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알겠지?
자, 다음. 또 가볼게요. 뭐 대입하면 된다고. 마이너스 무한대를 여기다 대입했어. 그럼 뭐가 돼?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죠? 거기 2는 무시. 그 답이 뭐야? 무한대. 이렇게 가시면 되겠다. 여기 가볼까요? 무한대야. 무한대니까 이거 무시. 루트 무한대도 계속 커지는 상태니까 여전히 무한대, 그치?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야. 말뜻 이해가 되겠지? 응. 다음. 자, 이건 뭐 그냥 간단하게 해결되겠네. 이게 무한대니까 너 무시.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얼마야? 0입니다. 이렇게 감시겠지? 자, 여기 가볼까요? 야, 무한대야. 너 무시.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얼마야? 0입니다. 당연한 사이즈, 그지? 자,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이건 뭐 그냥 계산할 수 있겠지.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숫자 당연히 얼마겠어? 0이겠지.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1. 되죠? 마이너스 무한대. 그럼 이거 플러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분의 1이니까 얼마? 0이야. 답 얼마야? 3이겠지 뭐. 무슨 말 이해가죠? 대입해서 풀 수 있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가 극한값 계산하는 과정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전부 다 대입으로 풀 수 있고 대입으로 풀려고 노력해야 된다. 알겠지? 근데 그래프도 한번 그리는 거 연습은 좀 해보기 위해서 다시 돌아와서 그래프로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것은 어떻게 그릴 거야? 라고 물으면 한 번에 그리기 불편하면 기본형을 하나 찾아. 자, x제곱분의 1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를 그려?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을 그린 다음에 자, x자리에 뭐 집어넣으면 돼? X 플러스 1에 제곱분의 이렇게를 그려주면 되잖아. 그지? 그럼 너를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일단 너부터 그려야겠다. 그지? 자, x제곱분의 1은 어떻게 그릴 거야? 라고 물으면 맘대로 해. 대입을 하든 자유. 야, 여기다가 0은 못 집어넣고요. 1 집어넣으면 얼마? 1일 때 1. 2분의 1 집어넣으면 4. 그죠? 2 집어넣으면 4분의 1. 뭐 이런 식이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느껴지네. 그지? 이쪽 어때? 똑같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말뜻 이해 가죠? 플러스를 집어넣든 마이너스를 집어넣든 똑같은 함수값이 얻어질 거니까, 그지? 그래서 좌우 대칭이 될 거야. 그래프 그리기 끝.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함수값이 전부 다 음수로 뒤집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됐죠? 그래놓고 이 녀석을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되니까 여기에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1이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마이너스 1을 향해 갈 때 우극한을 보면 마이너스 무한대, 좌극한을 보면 마이너스 무한대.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이용할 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되죠? 그러나 우리는 대입해서 풀 거다. 알겠죠?
자, 이것도 자, 절대값 x분의 1에 대해서 이거가 이거랑 똑같다는 사실을 알지? 맞지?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잖아. 그쵸? 근데 니네들은 뭘 그릴 수 있어? x분의 1은 우리가 배웠잖아. x분의 1은 뭐야? 요렇게 요렇게 생긴 분수함수잖아. 그치? 근데 여기다 전체 절대값이 씌운 거잖아. 그치? 그럼 x축 밑에 거만 뭐 하면 돼? 접어 올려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0으로 가니까 0의 우극한 무한대, 0의 좌극한 무한대, 그게 너는 답이 무한대 이렇게 달아주면 된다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려서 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뭐 하자? 대입해서 풀자. 그래서 대입하는 거 완벽하게 연습해 두자.